네, 안녕하십니까. ku오토파츠입니다. 네, 오늘은 그 크라이슬러 300C 그 하체 점검을 다 하고, 네, 교환되는 부분하고 오진된 부분을 잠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며칠 전에 예약이 돼서 손님이 통화를 쭉 했습니다. 뭐 영상이 조금 길어져도 이해를 해 주십시오. 내용인 적은 300C 너클을 찾더라고요. 네, 너클이라는 것은 지금 제가 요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요 11번에 보면 이게 지금 통째가 요게 너클입니다. 이게 이 너클인데 이 너클을 교환을 한다면서 부품을 문의를 하시더라고요. 네, 좌우로 그것도. 네, 그래서 혹시 정비소에서 점검을 받았습니까? 이러니까 네, 그렇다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뭐 제가 그렇습니다. 뭐 부품하는 사람이 그냥 부품만 팔면 되지 왜 그런 설명을 하느냐 좀 의아스러웠을 겁니다. 그래서 제 개인적인 솔직한 생각인 그렇습니다. 혹시 차가 사고가 난 적이 있느냐 이래 물어보니까 아, 그렇지는 않대요. 한 1년 전에 중고차를 샀는데, 네, 그 중고차 전차주님께서 그 하체 점검을 다 하시고 교환한 부분을 다 했다 하더라고요. 조금 이상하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계신 곳이 어디냐 여쭤보니까 네, 대구에 계신다 하더라고요. 그 정비소에서 가니까 이 너클 이걸 지금, 네, 이 너클 요 부분이죠. 요 통째로 지금 이 부분을 다 교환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 정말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라서 혹시 다른 정비소에 방문을 하셨나 이래 물어보니까 그렇진 않다고 합니다. 그래서 좀 너무 의아스러워 가지고 사고 난 적도 없고 너클을 통째로 갈아야 된다. 조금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더라고요. 사실 너클은 이게 따로 놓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 모양의 이 볼이 이렇게 놓습니다. 지금 제가 이 화살표로 이렇게 체크를 하는 구간, 이 볼을 따로 놓습니다. 크라이슬러 300C 같은 경우에는 이 볼이 지금 유격이 생겨서 교환을 해야 되는데 옆에 보시면 이 통째로 다 갈아야 된다. 이게 한 45만 원 합니다. 이 너클이. 뭐 정비사님도 잘 아시겠지만 이게 사고가 나서 이게 틀어지거나 이러면은 너클을 교환하는데 그렇지 않을 때는 그냥 살려둡니다. 이게 뭐 이 아시다시피 보시면은 이 너클입니다. 이게 뭐 복잡한 그런 구간이 없습니다. 이게 제일 중요한 건 여기에, 네, 보시면은 이것 때문에 소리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 요거 45,000원 정도밖에 안 해요. 이게 사실 빼기가 난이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이게 이 모양을 프레스에 지그를 꼽아서 작업을 해야 된다는데 이게 굉장히 좀 이 난이도가 높은 작업입니다. 이 정비소에 좀 꺼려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게 지그도 만들어야 되고 프레스도 눌려야 되고 이래서 그 작업이 좀 만만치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갑다 그러면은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에는 요거 볼이 안 좋으니까 이 볼이 여기서 유격이 안 좋으니까 그래서 교환을 해야 된다 그렇게 생각해서 그래서 제가 이제 견적을 드렸습니다. 일단은 뭐 견적을 정비소에서 견적을 받았다니까 그래서 이랬는데 여기 개당에 한 45만원 정도 합니다. 요게 너클이 이 한 개 통째가. 근데 일로 돌아왔을 때는 요거는 45,000원 정도밖에 안 합니다, 이게. 근데 이 작업 구간은 굉장히 난이도가 좀 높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도 이거 작업을 한번 해봤습니다. 이게 굉장히 작업이 어렵습니다. 이게 센터 맞춰야 되고 지그도 꼽아야 되고, 그래서 정비소에서는 아마 이 통째로 교환을 해야 된다고 그래서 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역을 대구에서 사장님 그러지 마시고 직접 내가 또 차를 한번 보고 싶더라고요. 왜 너클을 두 개를 다 갈아야 되느냐. 이 두 개면 90만 원이에요, 돈이. 이 90만 원이고 또 뭐 이 공임이 이게 만만치 않습니다. 이게 다 이 부분이 좀 업함 빼야 되고 이게 뭐 허브 쪽에 있는 거 다 걷어내야 되고 이 좀 이거 뭐 좀 작업이 만만치 않습니다. 이게 보면은 이 지금 걸리가 있는 거 텐션 스트럿도 뽑아야 되고 이게 작업이 만만찮아요, 이게. 그래서 한번 제가 그 차를 한번 보고 싶더라고요, 진짜. 그래서 한번 제가 그 차를 한번 보고 싶은데 한번 오실 수 있느냐 이래 물으니까 시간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작업을 했습니다. 보니까 너클이 아니었습니다. 너클이 아니고 아마 그 정비소에서 오진이 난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황당해서 뭐 정비소에서 오진이 났으니까 뭐 그런 말 드리기는 참 그렇는데 이거는 사장님 아닌 것 같습니다 하면서 그 제가 시운전을 다 해봤습니다. 이게 하기 전에 뒤에 영상 보면은 시운전을 다 했는데 너클은 아닙니다. X입니다. 이게 너클은 X. 이 볼하고는 전혀 관계없습니다. 이거 판독하기가 조금 어려웠습니다. 이게 이 너클 부분하고 이 지금 하체 요 걸리간 요 부분을 이걸 풀어 가지고 이렇게 한다는 건 참 힘듭니다. 이게 그래서 네, 그 뒤에 영상을 보면은 저희들이 제가 그 정비소 사장님하고 이렇게 시운전, 네, 또는 뭐 롱 드라이브로 다 이렇게 체크를 다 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있는 부분을 찾은 거를 영상으로 쭉 올려드리겠습니다. 결과적으로 요 부분입니다. 이게 이 33번에 물리가 있는 요 보면은 이 지금 30번 위에 요 볼입니다. 요거는 교체되는 부분이 아닙니다. 이게 네, 볼이 이게 브레이킹을 했을 때는 앞으로 차가 밀리는 현상이 생깁니다. 그래서 요 볼이 다른 차들에 비해서 300C가 조금 다소 나가는 편입니다. 정말 300C 차량뿐만 아니라 다른 차도 그렇지만은 하체에 운행하실 때는 좀 천천히 이 브레이킹을 많이 밟으면 이게 앞으로 밀리는 구간이 있습니다. 이게 좌우 핸들 폭을 많이 돌리면 이게 볼이 꺾이는 부분이 있고, 그래서 요 볼 부분이 마모가 되어서 차가 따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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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가 나고 이렇습니다. 이게 요 모양을 한번 텐션 스트럿이라는데, 네, 요 모양을 자세히 좀 보셔야 됩니다. 이게 그래서 네, 텐션 스트럿을 교체를 하고 요 보시면은 요 텐션 스트럿 이쪽으로 넘어왔네요. 네. 그래서 텐션 스트럿을 교체를 하고 그 차는 무사히 네, 출고가 잘 되었습니다. 출고가 되었고, 문제는 요 볼, 네, 요 볼에서 유격이 생겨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지금 요거는 너클인데 너클은 아니고 텐션 스트럿에 들어가는 네, 볼이었습니다. 볼. 네. 참 안타깝습니다. 이게 참 저는 정비사가 아니지만은 이 부품하는 공급업체로서 물론 뭐 이 오진이 날 수가 있습니다. 이게 뭐 오진이 뭐 이 신이 아닌 이상은. 그런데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이 영상을 보시고 이 뭐 정비사님이든 아니시든 네, 차주시든 그 진단을 하는 방법을 조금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롱 드라이버로 유격을 항상 네, 검사를 해야 되고, 안 될 시에는 끌어 가지고 흔들어도 봐야 되고, 네, 그렇습니다. 이게 그래서 참 안타깝습니다. 그 두 개면은 네, 100만, 약 90만이죠. 이 너클에 이게 네, 한 90만원 정도 됩니다. 지금 저도 뭐 팔면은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막, 야, 이거 뭐 90만원. <laughs> 그러나 90만원, 100만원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뭐 100만원을 들든 3만원을 들든 네, 5만원을 들든 그거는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나 뭐 정확하게 진단을 해서 그 차가 완성이 된 걸 원하지 뭐 그런 거는 저는 원하지 않습니다. 이게 보시면은 너클 이래 있습니다. 이게 아세이로 이래 된 거 있죠. 이게 뭐 약 한 45만원, 이 어마어마한 비싼 가격입니다. 이게.
그래서 참 갑갑합니다. 이게 한 번씩 보면은 참 정비사님 다들 안 그렇겠지만은 혹여 한 번씩 오진이 나가지고 이렇게 좀 이래 좀 어떻게 좀 할 수 없을까 뭐 좀 나름대로 이러는데 뭐 다들 안 그렇겠지만은 가끔씩 이렇게 오진이 나와서 이것저것 갈아보고 시작하자 또 이런 것도 있을 테고, 아니면은 뭐 또 필연치 않게 네, 또 그렇게 또 하시는 또 있을 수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 뭐 제가 개인적인 생각에는 뭐 조금 답답합니다. 네, 그래서 뭐 제 얘기를 귀담아 듣지는 마시고요. 네, 그렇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 활대 부싱이라고 지금 이래 놓으면은 이 뭐 가격도 얼마나 합니다. 이거 뭐 25,000원인데 부싱이 소리가 난 데서 뭐 구리스를 발라 가지고 오일을 바르, 구리스가 아니고 오일을 바르고 막 이러면 오일 바르는 자체가 이 고무를 산화시키는 겁니다. 이게. 그걸 보니까 그 차도 이렇게 오일을 듬뿍 발라 가지고 뭐 왔는데 뭐 오일 바르면 소리는 안 나겠죠. 고무하고 오일은 적삼각입니다. 이게 뭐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부분입니다. 이거. 이 stabilizer bushing인데 여기다 오일을 바르면 일시적으로 소리는 안 납니다. 그러나 오일을 바르면 녹습니다. 이게 녹으면 조금만 지나면은 바로 또 소리 납니다. 네, 그래서 이런 거는 얼마나 교환하기도 쉽습니다. 이런 거는 뭐 300C 이런 거는 누워서 떡 먹기입니다. 이거 뭐 부품값 25,000원에 이거 수공비 이거 뭐 얼마 안 할 거면 엔진오일 갈 때 좀 그냥 공짜로 해줍니다. 이런 거는. 안 그러면 한 2, 3만 원 정도 받을 수도 있으니까 이런 거는 교환하기가 쉽습니다. 300C에서만 그렇습니다. 뭐 폭스바겐 이런 건 아닙니다. 또 어려운 구간도 있습니다. 안 그러면 롱 바 자체를 또 교환할 부분도 있고. 네, 그래서 혹시 이런 거는 절대 그 오일을 바르면 안 됩니다. 바르지 마시고요. 네, 그냥 한 새 걸로 하나 교환하십시오. 이거 며칠 있다가 네, 날 더워지고 비 오고 이러면 또 막 소리 나고 났다가 안 났다가 이러니까 이런 거는 얼마 안 하는 부분이니까 네, 교환을 하시는 게 낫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리어 쪽에도 이 소리가 조금 약간 움직임도 있고 이래서 리어 쪽에도 보니까 활대 링크가, 이거는 사실 활대 링크가 소리가 많이 나는 구간은 아닌데 이 활대 링크 보이시죠? 이 활대 링크랍니다. 이게 여기에서 클릭이 많이 갔습니다. 클릭이 많이 가서 이 부분이 클릭이 지금 많이 있어서 어차피 이것도 나중에 클릭이 많이 가고 이러면은 경화가 되라면 이 링크가 빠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하체 또 소음이 납니다. 이것도 교체를 했고, 네, 텐션 스트럿 2개, 활대 링크 2개, 그 다음에 저 stabilizer bushing 2개, 그래가지고 저렴하게 뭐 했습니다. 네, 뭐 아까 보시겠지만은, 네, 뭐 어마어마하게 한 개당, 네, 45만원씩 하는 거, 그런 걸 두 개를 갈았을 때 교환 뭐 정체도 잡히지도 않는 이런 정체도 잡히지도 않은 이런 구간을 오진이 나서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그 정비소에서 가셔가지고 진짜 이거 점검을 잘 하셔야 됩니다. 이런 하체 부분에 있어서는 정말 점검을 꼼꼼히 체크를 해 주셔야 되고, 또 그 차주님께서도 그 이 점검을 이래 충분히 내용을 들어보고, 네, 그래야 됩니다. 정 안 되면은 타업소의 정비소에 한 번 더 방문하시고, 네, 그래가지고 몇 군데를 한번 이렇게 가셔야 이렇게 오진이 안 나옵니다. 이게 뭐 정비사님들 저를 욕하는 건 모르겠지만은 뭐 그런 사례가 오늘 또 있어서 제가 좀 답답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참 저도 이렇게 뭐 정비소에서 이런 물건을 이래 많이 공급을 하고 있는 입장인데, 또 그러나 네, 또 고객의 입장에서 한번 써봤을 때는 좀 그런 게 저로서는 좀 안타까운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뒤에 영상을 한번 보시고요. 네, 참고를 했으면 어떻겠나 싶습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KU오토파츠입니다. 오늘은 크라이슬러 300C, 네, 하체의 소음 때문에, 네, 작업을 해야 되지 않겠나. 시운전 갔다가, 네, 지금 소리가 나서 지금 촬영 조금 하러 왔습니다. 지금 운전석하고 조수석에서 따닥따닥 따닥 소리가 나서 대구에서 지금 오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체를 한번 떠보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하체를 한번, 네, 지금 보겠습니다. 지금.
네, 정비사님께서
한번 다 바뀌었는데요.
예?
이번에 한번 다 바뀌었어.
아,
너클볼도 한번 쏘셨고, 너클 나도
예, 하체를 작년에 네, 이 차가 그 교체를 했답니다. 지금 안에 보니까
쇼바하고 마운트 스프링 뭐 싹 바뀌었네.
예, 쇼바도 바뀐 상태네. upper arm은 안 바뀌었지? 예?
어퍼도 바꿨어요.
Upper arm도 바뀐 겁니까? 하체를 한번 털긴 털었네, 이 차가. 네, 정비사님께서 이제 그 롱 드라이버로 유격을 보고 있습니다. 이 upper arm, 네, 지금 유격 보고 있습니다. 볼이 나갔는지 안 나갔는지 확인하고 있습니다. 네, upper arm 확인. 네, 소리 나는 구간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연속적으로 내렸다 올렸다 소리를 듣고 있습니다. 네, upper arm 지금 네, 확인하고 있습니다.
저처럼 이거 아주 미세한 차이인데
이게 지금 구리스를 발라놨는데 이게 구리스를 바르면 안 되는데, 네, 활대 부싱이 지금 이 구리스를 정비소에서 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참 답답한 정비를 했네요. 네, 이게 참.
이제 소리 잡기 위해서 구리스 발라고 시원이라고 안 나면 저거다 해서 그렇게 하는 거죠.
네네.
그리고 이제 새 걸로 바꿔야 되고, 이제 고무 남은 저 고무는 거기도 아무나 쉽게 할 수 있고.
이거는 정비소에서 오진입니다. 이거는 오진입니다. 구리스 바르면 정비소에 절대 안 됩니다. 이거. 네, 우선 네, 텐션 스트럿이라고 네, 요 부분이 지금 네, 교체를 해야 됩니다. 텐션.
요 부위를 잘 보세요. 요 부위를.
네, 정비사님께서 지금
움직이는 게 보이세요? 상하로?
네. 원래 움직이면 안 되는 겁니까?
상하로 움직이죠. 이렇게 요 사이가 왔다 갔다 할 거예요.
네.
네, 움직이죠.
네.
움직이죠.
네.
예, 텐션 스트럿 지금.
아예 이쪽은 아예 안 움직이죠.
예.
이렇게
예, 놀고 있네요 지금.
많이 이 움직이는 거거든요. 안 움직이죠. 여기서 더 심하면 내가 여기서 75.6. 네, 틀리잖아요.
몇 미리 지금 차이 납니까 이게?
이 폭도 틀리죠. 예, 와셔가.
그렇네. 이거는 앞에 있던 거고.
이거는 지금 쏙 들어가잖아요. 안 들어가죠. 한 75.6이니까. 그러니까 얘네들이 아무리 꽉 채도 또 안 되는 게라. 우와, 5mm. 그냥 0.5mm 차이 나네.
0.5mm네요.
요만큼 두께가 차이 나네. 이것도.
지금 이게 잘못 꼽은 거네요.
일단 이 볼 소리 나는 건 여기서 나고, 이거 잡아보세요. 나죠?
예.
움직이면 안 되지, 이렇게.
그 다음에 요거.
이건 나 당연히 안 움직여. 와, 이리 안 빠지. 이 턱, 털이도 틀린가 봐. 왜 이렇게
다르네요, 모양이.
안 빠지는 차 처음 봤는데, 이 길이도 여기도 좀 틀리네. 흘렁흘렁하네. 이건 움직여도 안 움직여.
예, 신품이고, 예, 구품입니다. 요 놈이 오늘 문제입니다. 더럭더럭더럭 하네. 그게 단단해야 되는데. 그래서 헐렁헐렁하고, 예, 새로운 신품.
안 들어가.
예.
망치로 쳐 넣어야 되는데.
예, 돌 이런 거 정비하시면서 잘 봐야 됩니다. 이거. 예, 뒤에 밤바에서 이 돌이 나왔답니다. 이게 작업하시면서 이거 만약에 낙하되면은 뒤에 차 아작납니다. 이게 그 차 이래 수리하시면서 이런 돌 같은 거 밤바에 걸리가 있는 거 확인도 한번 하셔야 됩니다. <laughs> 예, 오늘 교환해 드릴 게, 네, stabilizer bushing입니다. 네, 부싱 갈아야 되고, 네, 리어 활대링크, 네, 두 개. 네, tensioner strut, tension strut 이렇게 교환됩니다. 네, 지금 점심 먹고 이제 작업이 거의 마무리 돼 가고 있습니다. 이제. 예, 구품에 지금 두 개 갈았습니다. Stabilizer bushing 교환이 됐네요. 네, tension strut 두 개, 활대 부싱, 네, 교체됐습니다. 네, 리어 쪽에 활대링크 지금 교체하고 있습니다. 네, 전조가 조금 많이 상했네요. 이쪽으로. 네, 좀 많이 상했습니다. tension strut도 여기가 지금 클릭이 갔죠. 네, 여기도 지금 조금 클릭이 많이 갔네요. 오래 못 버틸 것 같은데. 예, 지금 차도 이상해서 전에 이게 수리를 했던 차인데 딴 데서 업판도 지금 부싱이 이 단차가 안 맞습니다. 이게 단차도 안 맞고, 볼트 방향도 지금 조금 잘못된 거고.
이 정비사님, 전 차주 정비사님이 조금 좀 그렇네요. 혹시 참고가 되시면은 영상 보시고 조립하는 거 조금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부싱 간격도 지금 안 맞고 그렇습니다.
네, 지금까지 KU 오토 파츠였습니다. 감사합니다.